진나라 문공중이는 기원전 697년부터 기원전 628년까지 69세 사망. 진나라 24대 왕이다. 제위는 기원전 636년부터 기원전 628년까지 61세 즉위 8년간 통치. 춘추오패의 한 명이다. 기원전 655년 42세 부친 진 헌공에게 쫓겨나 19년간이나 전국을 유랑한다. 중국 전국을 유랑 중 중이는 인덕과 능력으로 명성을 얻는다. 태자 신생은 이복형이고 진해공 이호는 친동생이다. 기원전 651년 46세 망명 5년차에 부친인 진 헌공이 사망하고 진해공과 탁상을 살해한 재상 이극의 초청을 받으나 귀국을 거절한다. 동생인 이호가 이극의 초청에 응해 진해 귀국해 진해공이 된다. 이호는 형인 중이를 두려워해 자객을 보낸다. 중이는 제로 망명을 시도하나 위, 제, 조, 송, 정 등 각국에서 멸시를 당하고 마지막에 초성왕을 찾아간다. 초나라 성왕이 극진히 대접하며 묻는다. 공이 왕이 되면 무엇으로 보답하겠습니까? 중이가 답한다. 만약 당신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되면 나의 군대를 3일간 행군 거리인 3, 4, 90리를 물리겠습니다. 중이는 진문공이 되어 이 약속을 지킨다. 기원전 637년 60세 친동생인 이호진 혜왕이 죽자 진 목공에게 인질로 가있던 태자 어가 도망가 진 희공이 된다. 진목공이 분노해 중이를 지지해 군대를 이끌고 중이를 데리고 진에 입성해 진문공으로 즉위한다. 기원전 632년 65세 성복대전에서 진문공은 송나라를 구하고 초나라를 대파한다. 초성왕은 퇴각하나 초재상 영윤과 자옥이 끝까지 진나라와 싸운다. 진문공은 약속대로 진군을 3, 4, 90리를 물린다. 성복 전투에서 초나라를 대파한 진문공은 춘추 5패 패자가 된다. 전임은 진희공이고 후임은 진양공이다.